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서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베드로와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은 자기들이 잡은 고기가 엄청나게 많은 것에 놀랐던 것이다. 또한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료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아멘. 믿음이란 지고지순하거나 불멸의 상태가 아닙니다. 믿음은 흔들리면서 가는 길이며 지향하는 그 지향점을 지금 여기에서 살아내는 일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조차도 흔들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으면서도 말입니다. 하나님을 독대했던 바로 그날 밤에 그는 깊은 어둠과 또 공포에 짓눌렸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은 그를 위로하여 주셨고 힘을 주셨습니다. 그의 흔들리는 믿음 위에 하나님의 약속을 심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도 그렇게 흔들리며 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가난한 베드로의 떨림에 하나님 나라의 씨앗을 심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꽃은 흔들리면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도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이 굳건하여져서 꽃이 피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자녀됨을 기억하며 주신 복음 맡은 사명 잘 감당하는 그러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